저는 남편에 비해 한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. 2021년 12월 26일 기자회견장에서 남긴 한마디입니다. 아내 역할에만 충실하겠다고 부연도 했습니다. 하지만 며칠 뒤 공개된 녹취 속 이 한마디. 내가 정권 잡으면 거긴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. 겉과 속이 얼마나 달랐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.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포토라인에 서서 또 한 번 자신을 낮추려는 듯 보였습니다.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. 그러나 비화폰까지 쓰며 V1 위에 V0로 통했던 그는 아무것도가 아니라 모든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. 따라서 오늘의 스스로 붙인 그 수식어는 아무런 법적 책임도 지지 않겠다는 복선이자 전략적 자기 비하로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.